수도권 브리핑입니다. 공부방으로 쓴다며 빌린 오피스텔에서 2억 원대 마약을 유통한 고등학생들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인천지방검찰청 마약범죄특별수사팀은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상 향정 등 혐의로 A군 등 대학생 3명을 구속 기소했습니다. A군 등은 고등학교 2, 3학년이던 지난 2021년 10월부터 2022년 7월까지 텔레그램을 통해 필로폰 등 시가 2억 7천만 원 상당의 마약을 판매하거나 소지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범행 과정에서 익명성이 보장되는 텔레그램과 자금 추적이 어려운 가상화폐를 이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또 부모에게 공부방이 필요하다며 오피스텔을 빌려 마약 유통 사무실로 사용했으며 성인 6명을 마약 운반책으로 고용하기도 했습니다. 검찰은 지난해 11월 경찰로부터 사건을 송치받은 뒤 보완 수사를 벌였고 A군 등 2명이 수사 과정에서도 계속해 마약을 투약한 사실이 확인돼 불구속 상태로 수사를 받던 피의자들을 모두 구속했습니다. 인천 지역 수출액이 5개월 만에 반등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인천지역본부는 지난달 인천 수출액이 지난해 같은 달보다 4.3% 증가한 42억 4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수출액은 지난해 12월부터 올해 3월까지 전년 같은 달보다 매달 1.8에서 7.4%씩 줄다가 5개월 만에 반등했습니다. 수출 증가는 자동차가 83.2%로 가장 컸고 농약, 의약품과 건설 광산기계, 무선통신기기 등 품목이 이끌었습니다. 반면 반도체 수출이 7.7% 감소했으며 철강판과 비누치약, 화장품 등의 수출액은 줄었습니다. 지난달 인천 수입액은 44억 1천만 달러로 전년보다 14.9% 감소했습니다. 무역수지 적자는 1억 7천만 달러 규모로 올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인천시가 도심 속 하천 생태계의 건강성을 진단하기 위한 조사에 돌입합니다. 시는 올해부터 굴포천을 비롯해 승기천과 공촌천, 장수천 등 4개 하천에 서식하는 저서동물을 봄과 가을 두 차례 채집해 지표로 등급을 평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예비조사에서 하천에 출현한 38종, 15,835개체의 저서동물로 평가한 건강성 등급은 공촌천 상류 등 일부 지점은 보통, 대부분 지점에서는 매우 나쁨으로 나타났습니다.
환경부가 지난 2019년부터 2021년까지 3년간 한강권역 도시들의 하천 생태 건강성을 조사한 결과와 비슷한 수준으로 지역에 맞는 조사 필요성과 생태 회복 가능성을 엿보여 올해부터는 저서동물을 이용한 생태 평가를 정기적으로 시행할 예정입니다. 또 정기조사를 통해 실효성 있는 데이터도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소똥을 대굴대굴 굴리는 소똥구리. 농촌에서 쉽게 볼 수 있었던 이 소똥구리가 이제는 추억의 곤충이 됐습니다. 한 마리당 현상금 100만 원을 걸어도 끝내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관련 내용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수도권 브리핑이었습니다.